제 질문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서 다시 질문드립니다. 경매 물건이었고 최초 전세 계약의 전입일자는 가압류보다 빨랐지만 확정일자가 가압류 설정일보다 늦었고 보증금을 증액했던 날과 확정일자는 모두 가압류 설정일보다 빨랐습니다. 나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laughs> 최초 전세 계약의 전입일자는 가압류보다 빨랐지만, 그렇죠. 1순위 전입자겠죠. 1순위 전입자. 빨랐지만 확정일자가 가압류 설정일보다 늦었대요. 여기까지 이해가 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1등으로 전입했고 2등으로 가압류 들어왔고 3등으로 확정일자 받았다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는 이해 갔는데 보증금을 증액했던 날과 확정일자는 모두 가압류 설정일보다 빨랐대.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러면은 이 말대로 그대로 이해하면 <laughs> 아니 알겠어요, 여러분들은? 독해력 0점이야 내가? 이 말대로 그대로 해석하자면 2억에서 3억으로 증액을 했는데 3억 보증금을 한 거는 전입과 확정이 모두 빠르고 저 가압류보다 2억에서 처음 살았던 거는 확정일자가 늦단 얘기 아니야. <laughs> 난 그렇게 들리는데? 일단 제가 해석한 게 맞다면 그런 일은 없어요. 없다는 이유는 증액할 당시에 가압류가 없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때 확정일자를 받았잖아요. 그럼 옛날 확정일자는 해주지도 않아. 해도 소용도 없고. <laughs> 근데 이 질문이 맞나? 그래서 증액한 날과 확정일자는 모두 가압류도 빠르기 때문에 증액한 보증금이 전부 받아갈 거고 배당 신청했으면, 그리고 가압류가 받아가겠죠. 그리고 끝났죠. 왜 최초 전입한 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증액이 안 됐을 때. 맞아요? 제 얘기가? 아, 여러분들 봐야 되겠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분 질문이 정확히 맞았어. 정확히 맞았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가압류가 2018년 10월 31일. 자, 이거는 뭐 월까지 기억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2018년이에요. <laughs> 독해력이 딸렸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런 일이 있지라고 생각한 거지. 자, 볼게요. 임차인은 2012년에 들어오셨어요. 2012년에. 그런데 확정일자를 21년에 받으셨대. 자, 그러면은 2012년에 하고 2021년에 확정일자를 받았으니까 확정일자가 늦으니까 우리가 인수해야 되겠죠. 인수해야 되는 임차인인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laughs> 이게 아니에요. 지금 2012년에 해갖고 2021년에 확정일자를 받았다는 거는 기억에서 잊어버리세요. 자, 잊어버리세요. 이제 새로 합니다. 2016년에 다시 계약을 했어요. 2억 3천에. 그리고 확정일자를 2016년에 받았어. 아까 가압류가 몇 년이라고요? 2018년이죠. 그러니까 2016년에 2억 3천짜리 확정일자를 다시 받았다고. 그러면은 2억 3천은 당연히 선순위이기 때문에 배당을 받아가죠.
또 있어. <laughs> 또 있다, 또 있다. 근데 2020년에 3천만 원을 증액했고 확정일자를 그 이후에 했대요. 이 3천만 원은 2020년에 한 거기 때문에 후순위로 밀려납니다. 후순위로 밀려나기 때문에 정리합니다. 1순위 2016년에 계약한 2억 3천짜리 계약 확정과 배당이 모두 있기 때문에 받아갑니다. 2순위 2018년에 있는 가압류 받아갑니다. 3순위 받아가지만 가압류니까 안분배당하겠죠. 3순위 2020년에 계약한 3천만 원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건 없다. 어휴, 해석하고 나니까 편하네요.